선상 낚시에서 매니아층이 가장 두텁다는 그 낚시, 갑오징어 낚시를 하기 위해서 저희들은 군산에 와 있습니다.
새나라의 어린이는 일찍 일어납니다. 하, 겁나 일찍 일어났네. 아직 동트기 전인데, 여기가 12동파 바로 앞에, 예, 갑오징어 포인트에 와 있습니다.
첫 갑이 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
한국아!
예, 아이고, 거봐, 그거 나한테 쏘잖아.
요것이 12동파 갑이
나한테 쏘겠구나. 아, 갑오징어 크기가 예상했던 것보다도 사이즈가 좋습니다. 또 왔어?
왔어.
나도 무거운가?
너 왔어?
설마?
축하드립니다.
아, 씨알 좋아.
왔어? 와, 더,
씨알이 너무 좋아.
그렇지, 더 들어, 더 들어.
딱지도 올라오는구나. <laughs> 야, 쏴봐.
그렇지. 아, 야, 야, 그러지 마, 형.
와, 다다다다다다. <laughs>
야,
와, 이거 씨알 좋다 진짜. 왔어.
아, 형, 왜 그래?
왜 이렇게 자주 오는 거야 이거?
아, 이거 애기를 바꿔야 되나?
이거는 조그만해. 애기 때문에 그러는 거 아니야.
아유, 저도 왔습니다.
어?
자, 왔습니다. 자, 어처.
야, 오, 그 카메라 옆에다 대지 마. 옆에다 대지 마.
자, 저도 왔습니다. 첫수.
네가 이기자.
네가 이기냐, 내가 이기냐?
그건 문어야. 계속 올려, 계속 올려.
문어야?
쉬면 안 돼. 아, 입질했는데 쟤 때문에 그랬네.
자, 뭐,
오늘 원래 갑오징어 낚시인데 문어는 보너스 같은 거? 더 힘내서 또 재미나게 낚아보겠습니다. 어머, 앞으로 쭉 내밀고. 이 문어 얼굴 보여줘. 다리. 나랑 같이.
낚시를 할 때 특히 <clears throat> 바닥에 있는 고기를 낚을 때는 줄 견제, 뒷줄 견제를 굉장히 잘해줘야 됩니다. 아니면 옆에 사람한테 계속 피해를 주게 됩니다. 저 같은 사람한테 피해를 주면 괜찮은데 한국이 같은 애들한테 피해를 주면 그냥 요걸로 가기 때문에. <laughs> 한국아, 너는 옆에 사람이 걸리면 바로 요거 아니야.
네. 네, 이거죠, 뭐, 저는 뭐.
문어야, 문어.
아우. 나 오늘 힘 엄청 쓰게 생겼네. 어머, 엄청 커.
야, 크다, 이거 커. 커, 커.
엄청 커. 오! 또 문어 올라왔습니다. 오, 아까보다 더 큰 놈이 왔는데 오늘 자꾸 연속으로 올라오네. 포인트 진짜 좋은가 본데요? 안 되겠어. 문어 요리에 도전합니다. <laughs> 저 맛있게 먹어야지.
문어 요리에 도전할 필요 없어. 그냥 삶으면 돼.
아, 그렇게?
땡겨, 땡겨. 들어간다.
오빠, 우리 오늘 이게 무게로 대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무게로?
오늘은 문어는 한 마리도 안 쳐줘.
아니 대상어종은 갑이요. 아우, 좋습니다. 야, 쏠려면 빨리 쏴.
너무 적어.
자, 자, 야, 쏠 때가 됐는데 안 쏩니다. 야, 아이씨, 내 이럴 줄 알았다. 씨.
와, 또 쌍거리가 오네.
아우, 쌍거리야. 아이, 형님, 아이,
야, 너무한다 이거는.
아이,
쌍거리가 좋기는 한데 너무 적어요, 씨알이.
예,
남들이 쌍거리를 엄청 하고 싶어 하더라고. 근데 뭐 좀 힘들 거야. 이거는 총을 쏜다! 확! <laughs> 쟤들은 겁나서 도망갔어.
에이,
그냥 넣어야지. 여기는 쭈꾸미가 좀 있다 그러니까 바닥을 쳐서 지금은 쭈꾸미 잡는 게 낫겠다.
에이, 형, 나는 갑.
너는 쭉!
쪽이야, 진짜. <laughs> 예, 쭈꾸미가 씨알이 저 괜찮네.
너는 쭉! 나도 쭉.
예, 자,
<laughs> 이럴 때는 쭈꾸미 잡는 게 나아. 바닥 쳐, 바닥. 딱지야, 네가 지면 문어까지 다 뺏기는 거야.
가지고 있는 것 다 주기.
쟤는 무조건 콜이야. 시작이야?
수량은 접어줘야지.
응?
수량은 접어줘야죠.
시작이에요, 지금?
아니, 지금은 접어주는 거 없어. 그냥 나는 딱지 문어에 지금 눈이 어두워져 있기 때문에. 5마리 먼저 잡으면 싹쓸이야. 한국이 형! 2마리!
아유, 난 포기했어요.
아이, 벌써 포기하고 그래. 그러면 아예 여기다 갖다 담지.
아유, 포기. 아유, 그러세요. 그냥 저는 방생할 거예요.
아유, 방생을 왜 해요? 저기 막내딸이 그러는데 갑오징어가 먹고 싶대.
예. 아, 그래요? 아, 이게 참. 왔어. 왔어, 잠깐. 왔어. 정리 좀, 어? 저 끝났네. 정리 좀 한데.
뭐?
자, 한 마리로 이제 끝나는 겁니다. 게임은 딱 이제 철수하면.